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진욱입니다. 어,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구 중에 하나인 의자. 어, 저같이 크리에이터 분들은 이제 편집하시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이 의자 선택에서도 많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또 사무직에 계신 분들도 어, 추천드릴 만한 의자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바로 그 의자는 시디즈 T fifty AIR 의자입니다. 일단 금액대로 보자면 사십만 원에 가까운 고가의 의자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어, 편집을 오랜 시간 앉아서 컴퓨터 앞에서 하다 보니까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수술까지 했는데, 또 의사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디스크가 터져서 수술을 했어도 다시 또 디스크가 재발할 수 있다. 다른 쪽의 디스크를 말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의자 선택에 많은 고민을 하고 또 사용도 많이 해봤지만, 제가 선택했을 때 가장 좋은 의자는 이 T fifty AIR 제품인 것 같아서 집에도 하나 쓰고 있고, 제가 스튜디오를 이번에 다시 인테리어 하면서 하나를 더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의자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가 내구성이에요. 어, 제가 이제 백칠십팔에 몸무게가 거의 구십이 킬로그램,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그 거구인 분들이 의자를 사용하다 보면은, 어, 한 일, 이 년 뒤부터 소리가 나요. 뭐 찌그덕 찌그덕 소리라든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의자에서 잡소리가 난다고 하죠. 이렇게 바퀴를 굴렸을 때도 소리가 나고. 근데 시디즈 의자는 좀 내구성이 좋아서 제가 집에 있는 의자도 한 이 년 정도를 사용했는데 그런 잡소리가 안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찌그덕 찌그덕 소리 나는 그 쇳소리가 엄청 많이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일단 첫 번째로 시디즈 의자는 내구성이 좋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어, 기능이죠. 이 시디즈 T fifty AIR 같은 경우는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뭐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돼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좌판, 여기서 이렇게 레버를 당기시게 되면은 좌판을 앞뒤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점이 좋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높낮이 조절, 시트 높이 조절 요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팔걸이 높이 조절도 되고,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요추 받침대가 있는데, 어, 여기서 이렇게 레버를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어, 요, 요추를 받쳐주는 높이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이쪽으로는, 음, 틸팅, 그러니까 의자를 뒤로 넘어가는 각도 조절이죠. 여기서 한 번 이렇게 제끼게 되면은 한 번 넘어가게 되고, 두 번, 그럼 이 단, 그리고 또 삼 단, 그리고 사 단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하실 수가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기본, 기본의 틸팅 상태에서 목, 이 목을 받쳐줄 수 있게, 어, 이 목 받침대 높낮이를 조절해 주시고, 어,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보셨을 때 정면으로 바라보거나 아래를 바라보는 게 아닌 살짝 위쪽을 바라보도록 세팅을 해주시고 의자를 맞춰주셔야 어, 목에도 무리가 없고 거북목도 방지할 수 있고 또 허리 디스크, 어, 터지는 것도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한 시간이나 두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셔가지고 한 오 분 정도 꼭 이렇게 기지개를 피는 자세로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저처럼 됩니다. 저도 수술을 하고 나서는 지금 항상 그렇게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리고 하루에 오천 보 정도, 어, 저녁이라도 산책을 한 번씩 걷기, 어, 요런, 요런 정도, 어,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어, 적당한 하드함과 쿠션, cushioning감, 그리고, 어, 가장 큰 메리트죠. T 오십 에어 같은 경우는 통풍성이 좋습니다. 어, 저처럼 오랫동안 컴퓨터 앞에서 앉아 계신 분들은 등과 이 엉덩이 쪽에 열이 발생할 때 이제 땀이 많이 나잖아요. 저도 이제 좀 체, 체구가 있고 몸무게가 있다 보니까 장시간 앉아 있으면 이 등 쪽에 땀이 배거나 엉덩이 쪽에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 점에서 이 의자가 최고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시면은 반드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cushioning감도, 어, 제가 뭐 피씨방 의자, 그리고 사장님 의자 뭐 이런 푹신한 것도 많이 써봤는데 굉장히 편해요. 뭐 적당히 쿠션감도 있고, 근데 너무 물렁한 그런 뭐 라텍스나 이런 스폰지 같은 재질의 의자들은 나중에 그 가죽이 이렇게 찢어지거나 또 이제 쿠션감이 이렇게 줄어들었을 때 의자를 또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 의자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오래 사용합니다. 저도 지금 집에 있는 의자가 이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멀쩡해요. 뭐 때가 타기는 했지만 뭐 어디 찢어지거나 뭐 이상이 생기거나 그런 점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의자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비싸고 좋은 의자도 물론 있지만, 어, 사십만 원 선에서 의자를 선택을 하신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이 T 오십 에어 제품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건 그냥 제 생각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셔서 자기한테 맞는 의자를 선택하시고, 또 작업을 하시는 분들, 저처럼 네, 프리랜서로 편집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무직에서 오래 앉아 계신 분들 꼭 건강관리 유의해서 한 시간이나 두 시간에 한 번씩은 스트레칭을 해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